사람의 청력에 난청이 발생을 하게 되면 사람이 들을 수 있는 소리 크기의 범위는 변하게 됩니다. 따라서 사람의, 특히 난청인의 청력에 관련된 역동 범위에 대하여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dynamic range라고 불리는 역동 범위에 대하여 무엇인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역동 범위란 어떤 기능에서 최저 성능과 정상적인 최대 성능 사이의 범위를 역동 범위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역동 범위는 청력뿐만이 아니고 기계라든지 어떤 장치라든지 여러가지 측면에서 역동 범위를 규정하고 있습니다. 즉 다시 얘기해서 역동 범위란 그 제품이나 기계가 또는 사람의 어떤 기능이 정상적으로 작동할 수 있는 성능의 범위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 예로서 그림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두 사람이 서로 테이블을 가운데 놓고 대화를 나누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두 사람이 서로 대화를 나눌 때 그 음성의 역동 범위에 대하여 정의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정상적인 가장 큰 소리의 음압 레벨에서 가장 작은 소리의 음압 레벨을 뺀 음압 레벨을 음성의 역동 범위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얘기를 하자면 정상적인 가장 큰 소리의 음압 레벨과 가장 작은 소리의 음압 레벨 사이의 차이를 음성의 역동 범위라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정상적인 가장 큰 소리의 의미는 사람이 낼 수 있는 가장 큰 소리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고 크게 신경 쓰지 않고 무리하지 않는 가운데 내에서 낼 수 있는 가장 큰 소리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들에 대해서 그림을 보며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음성 같은 경우에 대화에서 낼 수 있는 가장 작은 소리는 대략 20dB 정도에 해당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반면에 크게 무리하지 않는 가운데 사람이 낼 수 있는 가장 큰 소리는 대략 70dB 정도에 해당됩니다. 따라서 가장 큰 소리는 70dB에서 가장 작은 소리인 20dB을 뺀 50dB이 보통 사람의 음성에 대한 역동범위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것입니다.
뿐만 아니고 우리가 가장 큰 관심을 가지는 청력에 관련된 역동범위에 대해서는 다음 PPT에서 좀 더 자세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이 귀를 통해 들을 수 있는 청력의 역동범위에 대해서 알아보면 건청인의 경우에 여기서 말하는 건청인이란 청력 손실이 없는, 좀 더 정확하게 얘기하자면 청력 손실이 20dB 이하인 사람들을 우리는 건청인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보통 사람들, 즉 건청인에 관련된 청력의 역동범위에 대해서 살펴보면 사람이 들을 수 있는 가장 작은 소리, 즉 0dB부터 불쾌 수준, 다시 말하면 120dB까지 음압 레벨을 건청인의 역동범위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표현하는 불쾌 수준이란 소리가 너무 커서 불쾌감이 들기 시작하는 그러한 음압 레벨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사람은 소리를 140dB 이상도 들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와 같이 소리가 너무 커지게 되면 사람들은 불쾌감, 더 나아가서는 고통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불쾌감이나 고통 없이 자연스럽게 편안하게 들을 수 있는 가장 큰 소리의 크기를 우리는 불쾌 수준이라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건청인의 역동범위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 좀 전에 설명했던 것처럼 불쾌 수준인 120dB에서 가장 작은 소리인 0dB를 뺀 120dB이 바로 보통 사람들이 갖는 청력의 역동범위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참고로 여기서 말하는 0dB이란 사람이 들을 수 있는 가장 작은 소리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보통 0이라고 하는 숫자의 의미는 없다라고 하는 의미를 많이 갖고 있는데, 따라서 소리가 없는 것처럼 이해하기가 쉬운데 음향에서는 그렇지 않습니다. 다시 말하면 0dB은 사람이 들을 수 있는 가장 작은 소리에 해당하는 크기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제부터는 청력 손실을 가지고 있는 난청인들의 청력에 대한 역동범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청력 손실이 20dB 이상인 난청인의 역동범위는 그 사람의 청력역치에서부터 불쾌 수준까지의 음압 레벨을 우리는 난청인에 대한 청력의 역동범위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청력역치란 난청인에게 소리가 들리기 시작하는 음압 레벨을 표현하는 것인데, 다시 말하면 난청인이 듣기 시작하는 소리의 크기를 바로 청력역치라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난청인의 역동 범위는 이와 같이 간단히 표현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난청인의 역동 범위는 불쾌 수준에서 청력 역치를 뺀 범위를 말합니다. 다음은 노인성 난청 중에서 가장 흔한 유형의 난청인 감각신경성 난청인의 청력 역치에 따른 역동 범위가 어느 정도 되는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988년도에 발표된 이들 두 개의 논문 안에 발표된 본 데이터를 선형회귀 방식으로 분석하였습니다. 그 결과로서 청력 역치에 따른 역동 범위를 예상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예를 들면 어떤 난청인의 청력 역치가 60dB인 경우에 이분한테 남아있는 청력의 역동 범위는 대략 50dB 정도라고 예상할 수 있습니다. 반면에 청력 역치가 80dB인 경우에는 그분의 청력에 대한 역동 범위는 대략 40dB 정도에 가까운 그런 값으로 우리가 예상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으로 청력의 역동 범위에 대한 설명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